네, 지금 남고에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<laughs> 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심정 어떠세요?
제 손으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니까 약간 색다르네요. 작년에 보기만 했는데.
그러니까요. 와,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, 그 예쁘다. 그 너무 예쁜데요?
그렇죠? 네, 이쁘죠?
네.
기말고사 끝나고 크리스마스를 즐길 생각하니까 일단 설레고 또 크리스마스 때 또 재밌는 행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수 총동원에서 만든
네.
아, 이거는 저기 저 친구가 들고 있는 저 가로등을 조립하는 거예요.
아, 와. 이런 거 해본 적 있으세요?
이런 거요? 아니요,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.
아, 이거 너무 썰렁해 보이는데요?
아직 완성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이따 한번 보시죠.
엄청 기대하겠습니다.
예.
와, 이런 거 봉사 시간 혹시 받는 건가요?
아니죠, 선생님.
에? 아니라고요?
예, 저 학교를 다 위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온 겁니다.
와, 요즘 같은 시대에 진짜, 와.
미술쌤이 도와달라면 다 도와주는 착한 마음으로.
와, 역시 대원고 학생들입니다.
태영이 좀 도와주세요.
왜, 무슨 일이에요?
10분째 줄 혼자 못 갖고 있어요.
태연아, 이거 10분째 하고 있어요?
어려워가지고.
<laughs> 아, 이거는 아이들이 방과후 시간에 손수 이렇게 그린 거라고 합니다. 그린 작품들. 오, 저건 또 잘했어요. 와우. 와. 크리스마스 트리. 아이들이 한 땀 한 땀 만든 트리입니다.
Merry Christmas.
<laughs>